그 다음에 엄마가 이제 밥을 해야 되겠다 일어났는데 스위치를 탁 올렸어. 제일 먼저 무슨 스위치를 올릴까요? 전기 스위치를 올린다니까. 안 일어나 봐서 잘 모르군요. <laughs> 그런데 전기 스위치를 올렸는데 불이 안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? 깜깜해요. 우리가 지금 늘 그냥 이 스위치 눌리면 불 들어오는 이 전기를 태교에 얼마나 중요한지 한 번도 살핀 적이 없다는 거예요. 그냥 당연하게 뭐 불 들어온 적. 잘 보시라고요. 얼마나 중요한지. 우리에게 이게 불을 밝혀주는 이런 엄청난 일을 묵묵히 해주는 전기 관련 분야에 있는 한국전력회사라든지 또 전신주 세우는 분들은 그 전기불이 들어와서 태교가 된다 이 말이에요. 그 다음에 밥을 하려고 수도꼭지를 틀었는데 물이 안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? 산모가 배를 굶으면 애기가 건강할 수 있을까요? 전혀 없다는 사실. 우리는 태교를 좋은 음악 들려주고 뭐 동화책 읽어주는 거를 태교인 줄 압니다. 그거는 프로테이지라면 이 퍼센트도 안 됩니다. 여러분들 경험을 비추어 보라고요. 부모가 야, 우리 아들 와, 지금부터 엄마 말 잘 들어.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? 그때부터 귀를 열고 잘 들어야지 이렇게 한 자식이 있으면 여기 손 한번 들어봐. 그러면 그때부터 딱 신경이 쓰여. 아이고 또 뭔 소리 하려냐. 그때부터는 잘 안 듣는다 이 말이에요. 평상시에 일어나는 일을 잘 듣는다 이 말이에요. 그 평상시에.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평상시에 내가 말 한 번 전화, 친구하고 전화하는 내용 이게 태교인 줄 모르고 있다고. 너무 웃긴다는 거지. 에? 지금부터 우리 애를 위해서, 뱃속에 있는 애를 위해서 동화책을 읽어야지. 그런 그런 귀담아 듣지를 않습니다.